예, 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또 한 주간 열심히 한번 살아봅시다. 음, 코로나가 힘들고 어렵지만 추수감사를 지나고 첫 새벽 기도인데 하나님의 위로와 은총이 함께하기를 바라고 또 우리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찬송가 이백 장, 이백 장, 예전 찬송 이백삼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 장, 예전 찬송 이백삼십오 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도 주고 길을 밝혀준다는 말씀을 찬양하겠습니다. 이백 장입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우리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잠언 팔 장 삼십이 절에 삼십오 절입니다. 잠언 팔 장 삼십이 절에 삼십오 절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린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아멘. 잠언 팔 장 삼십이 절에 삼십오 절 봉독해 드렸습니다. 춘추전국시대 공자는 자기를 알아주는 군왕들을 찾아서 자기 뜻을 펼쳐보겠다고 전국을 유람했습니다. 물론 한편 지혜를 배우려는 많은 젊은이들이 공자를 찾아와서 스승으로 모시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가르치기도 했죠. 근데 공자의 제자들 중에는 이미 각 나라의 관직을 맡은 관리들도 여러 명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선생인, 스승인 공자는 당시에 정치가로서 두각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물론 나중에 정치가로 사역을 짧은 기간 하긴 했습니다만 두각을 크게 당시엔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공자 지혜는 수천 년을 내려와서 지금도 영향을 주고 있죠. 지금도 공자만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한국에 많죠. 전통을 중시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같은 유교를 믿는 공자의 후예들 중에도 공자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 그런 책도 제가 읽어본 적이 있는데요. 썩은 전통을 개선하려는 그런 사람도 있죠.
한 사람의 지혜가 수천 년을 흘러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준다는 거 생각해 볼 부분이죠. 그러나 그 지혜가 어느 시대에 누구에게나 적용되지도 않았고 또 그 지혜가 오히려 분쟁을 일으키고 한 나라를 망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진리가 불완전했기 때문이죠. 인간의 진리는 부자, 불완전해요. 아무리 자기가 똑바, 똑똑하고 잘났다 그래도 인간의 머릿속에 든 진리는, 지식은 불완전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완전한 진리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완전한 지혜, 우리 그 완전한 지혜를 어떻게 대해야 될 것인가? 지혜를 가진 복된 사람을 오늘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지혜를 맞이하고 자기가 이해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사람이 복되다는 거예요. 지혜를 기다린 자가 되라. 하나님 주신 말씀을 오늘도 기다리는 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새벽부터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완전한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뿐이죠. 하나님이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하신 말씀도 완전합니다. 아, 시대에 맞지 않는 것 같고 뭐 성경이 그렇지 삶은 그렇지 않다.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완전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도 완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신 지혜도 완전한 것이죠. 단지 불완전한 인간들이 하나님 지혜와 진리를 잘못 해석하고 왜곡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단들이 지금도 생겨나고 있죠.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 지혜를 찾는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삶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지혜를 얻기 원하고 구하는 분들이 되십시오. 지혜를 자기 것으로 가지기를 기대하고 기다리시는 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혜는 코로나 사태로 어려움을 겪는 우리들에게 더욱 필요한 것입니다. 모름지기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은 지혜를 기다리는 복된 사람 되기 바랍니다. 지혜를 기다리는 사람이 복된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지혜를 기다리는 사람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는지 보십시오. 문 곁에서 기다리고 문설주 옆에서 기다립니다. 진리가 얼마나 자기의 오기를 기다리는지 그렇게 표현한 거죠. 진리가 오는 것을 기뻐하는 모습입니다. 환영하는 모습이죠. 앉아서 느긋하게 그냥 진리가 오면 오고 말면 말하라고 기다린 게 아니었어요. 문 앞에서 집 나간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기다리던 그 아버지가 아들을 먼저 알아보았듯이 지혜를 기다리는 사람이 먼저 얻습니다. 여러분, 삶이 힘들고 지금 어려운 시절을 삽니다만 지혜를 추구하고 지혜를 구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서 지혜가 왔을 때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정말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들 되셔서 지혜를 통해 복받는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로 지혜를 찾기는 하는데 지혜가 왔을 때 그걸 얻지 못하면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 지혜를 제때 정확한 방법으로 얻는 사람이 복을 얻고 생명을 얻습니다. 지혜는 지혜를 구하는 사람에게, 지혜를 가진 사람에게 생명을 가져다 줍니다.
지혜는 생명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 지혜가 우리에게 오면 생명을 어떻게 얻는지, 무엇이 생명인지 알게 되는 겁니다. 생명을 얻는 방법도 지혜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도록 계속 격려하고 독려합니다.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생명의 근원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에게서 지혜와 생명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오는 사람이 진정한 지혜를 얻고 생명을 얻는 법 아니겠습니까? 한 경비원이 화학공장 입구를 지키면서 십삼 년 동안 똑같은 일을 했습니다. 십삼 년 동안 아무도 그 화학공장에 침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경비원은 밤에 경비서면서 텔레비전 보기도 하고 책이나 잡지도 읽고 사이다도 마시고 마당을 거닐기도 했습니다. 졸며 시간을 보내는 때도 자주 있었고 또 오랜 시간 잠을 자면서 지루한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물론 늘 그랬던 건 아닙니다. 처음 이 사람이 고용되었을 때는 방심하지 않고 늘 자기 자리를 지켰고 신속하게 공장을 순시하곤 했습니다. 그는 공장의 보안을 더욱 철저히 할 수 있도록 여러 시간 동안 일했었습니다. 그러나 그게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판에 박힌 듯한 지루한 일과 오랜 근무 시간이 힘겨웠던 겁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 경비원의 열정도 이제 식어간 거죠. 그러다가 어느 날 저녁 그 경비원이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세 남자가 공장에 침입해서 수만 달러 이르는 귀중한 화학약품을 훔쳐서 달아났습니다. 그 경비원은 가장 중요한 때, 자기가 가장 깨어 있어야 할 때 부주의했던 탓으로 한순간에 일자리를 잃고 말았습니다. 진리를 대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모든 성도님들도 이렇게 주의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삶이 힘들고 어렵지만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더 깨어 있어야 하셔야, 더 깨어 있어야 하셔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잠들지 않도록, 영혼이 잠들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떠한 일이 닥칠지 결코 알 수 없으므로 의식적으로 모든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하루하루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를 만날 날처럼 산다면 그날이 올 때 당황하지 않을 수 있겠죠. 수많은 사람이 영생을 찾아다닙니다. 성경에도 보면 진리를 찾기 위해서, 영생을 찾기 위해서 예수님께 찾아온 사람도 여러 명 있었죠. 밤중에 온 사람도 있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자기가 지혜를 자랑하기 싶어서, 자랑하고 싶어서 찾아온 사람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간에 먼저 예수님께 와야 지혜도 생명도 얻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온다고 다 되는 거 아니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너도 가서 그렇게 행하라. 그러니까 부자인 청년은 걱정하고 돌아갔다는 거예요.
물론 듣는 것으로 지혜가 시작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순종할 때 지혜가 우리한테 자랍니다. 생명을 얻음으로 드디어 지혜가 완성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지혜와 생명의 비밀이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현재 위기 상황 가운데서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으로 지혜를 더욱 바르게 얻고 깨닫는 영적인 성숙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결론으로 지혜를 얻는 사람은 생명을 얻고 얻을 뿐 아니라 은총을 얻게 됩니다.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얻는 거죠. 하나님이 지혜의 근원이시라면 어떤 사람을 사랑하겠습니까? 지혜를 찾는 사람, 지혜를 얻기 원하는 사람을 사랑하겠죠. 지혜의 중요성을 알고 그것을 가지기 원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싶으십니까? 지혜를 얻으십시오. 지혜를 사모하십시오. 말씀을 사모하시라는 거예요. 그 말씀의 지혜가 하나님 은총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가졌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을 받았다는 표시예요. 뭐 특별하게 기적적인 어떤 사건이 아니라도 지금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가 와 있고 은혜 받았다면 그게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나를 얻으라. 오늘 본문에서 나를 얻으라. 지혜를 얻으라고 그렇게 요구하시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을 얻는 것이고 생명을 얻는 방법입니다. 결국 지혜를 얻는 것이 하나님 그분 자체를 얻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혜의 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이 새벽을 깨우면서 하나님 지혜의 신이 여러분 심령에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성령은 지혜의 신이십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지혜의 샘을 열어주시고 우리는 그 지혜를 받아 살아가는 거죠. 언젠가도 예화 때 말씀드렸습니다만 설교 때 일본의 크리스찬이었고 나중에 목사님이 되셨습니다만 본인이 건강이 좋지 못해서 참 불행하게 살았던 가가와 도요히데 목사님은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할 때요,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는데 어떤 크리스찬의 어, 선교사님 도움을 받았다는 걸 간증하는 걸 읽은 적이 있습니다. 가가와 씨가 학창시절에 있었던 일인데요. 그는 건강이 좋지 못해서 아주 심각한 병에 걸려 홀로 병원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사람이 그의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래 가가와 씨는 그 방문객이 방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들어오지 마십시오. 난 지금 심한 전염병에 걸려 있습니다. 가가와 씨는 자신의 병균이 그 낯선 방문객에게 옮게 되는 걸 원치 않았기 때문에 못 들어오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 서양 선교사님은 아랑곳하지 않고 방문을 열고 들어왔고 가가와 씨 바로 옆에 앉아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그 전염병보다 더 전염성이 강한 걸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왔거든요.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가 진리를 알고 진리 가운데 거하며 진리대로 행하며 사는 복받은 백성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사랑 성도님들이 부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얻는 진리의 사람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만이 진정한 우리 창조주이시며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러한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살아갈 때 인간은 교만한 가운데 불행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 그리고 그 아래 복종하고 순종하려는 절대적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선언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말씀을 가슴에 깊이 새기십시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위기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신 생명의 진리가 최고의 백신이고 최고의 치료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모두 현재 위기 상황에 위축되지 마시고 더욱 하나님의 사랑하는 그 마음이 뜨거워지셔서 진리 가운데 살고 진리를 알고 진리를 사랑하며 진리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고난과 어둠이 우리를 뒤덮고 있는 현실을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생명의 진리로 우리에게 다가와 주시고 그 진리를 받고 진리를 발견하고 진리를 가슴에 품고 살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우리가 문 앞에 서며 문설주 곁에서 진리를 기다리는 자처럼 참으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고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찾고 기다리다가 그 진리의 말씀을 발견하고 우리 심장에 깊이 새기고 사는 진리의 사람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주신 이 말씀의 생명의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세상에 대한 눈을 뜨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방향을 설정하고 하나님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지금 급격히 확산되는 코로나 사태로 또 여러 가지 사회적 혼란을 눈앞에 보고 있지만 그러나 진리는 영원히 살아서 우리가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할 것을 믿습니다. 모든 성도들의 마음의 사슬을 이 하나님의 생명의 진리로 끊어주시고 참된 자유와 평화를 누리는 은혜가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참으로 진리를 알고 진리를 사랑하고 그 진리를 실천함으로 하나님께 복받은 하나님 자녀가 되며 우리 자녀, 우리 자손들이 되는 그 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우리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